예! 그럼 내가 이거. 예!
뒤죽박죽 서커스!
뒤죽박죽 서커스.
뒤죽박죽 서커스!
뒤죽박죽 서커스 아니야. 뒤죽박죽 서커스 아니야. <laughs> 뒤죽박죽 서커스 아니야.
맞아.
안 돼. <laughs>
하나씩 예쁘게 세워볼까? 이렇게. 이건 T 같다, 그치? 응. 다 세워볼까? 이렇게. 오, 귀엽다, 그치? 이거 진짜 귀엽네. 자.
안녕, 제주야.
도아도 4개 받았고 아빠도 4개 받았지?
응.
이거 4개를 먼저 성공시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기 차례가 되면 딱 하나의 이 캐릭터를 움직일 수가 있어.
응.
그럼 아빠 먼저 해볼게.
네.
먼저 얘를 이렇게 옮길 거야. 그러면은 아빠가 만약에 이 카드를 성공시키려면 아빠는 여기 하나 위에 이거랑 이 핑크색 얘랑 이 개구리가 같이 있어야 아빠가 이기는 거야. 알겠어? 위로만 쌓을 수 있어, 도아야. 옆으로는 놀 수 있어, 없어?
갔어.
없어.
<laughs>
재밌어?
아니면 큰 거 샌드위치 만들어줄까? 샌드위치. 어때, 샌드위치?
좋아.
샌드위치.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여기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네.
이거 4개를 도아가 완성시키면 찰칵 하세요. 하나 완성될 때마다.
살짝.
도아는 도아의 미션이 있고 아빠는 아빠의 미션이 있으니까 서로 똑같은 걸 하는 게 아닌 거야.
아, 네.
준비 시작! 도아부터 해. 하나만 딱 할 수 있어. 하나만.
이렇게.
자, 하나만. 근데 이걸 할 때 이거 캐릭터를 이렇게 이렇게 놔줘야 돼. 알겠지? 아빠는 요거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놓을게. 도아 차례. 응, 저렇게? 그러면 도아 지금 성공한 거 있어 없어? 없지? 도아 성공을 시켜야 돼. 도아야, 근데 방금 봐봐. 이거를 여기다 놓지 말고 여기다 놨으면 도아 찰칵 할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여기 있잖아. 여기 봐봐. 이거 하면 찰칵 돼, 안 돼? 똑같지? 그러면 찰칵해.
탈칵, 탈칵.
그럼 이거 딱 뒤집을게요. 찰칵했어요. 자, 하나 성공. 자, 아빠는 이거 이렇게 딱 놓고 이거 분홍색, 초록색 이거 찰칵할게요. 찰칵. 자, 아빠도 하나 성공. 도아 또
나 이거 할래. 할래.
뭐래?
이거.
어?
이거 큰 거야?
아니, 도아야 뭘 한다고?
이거랑 이거.
아니, 그러니까 봐봐. 다시, 다시, 다시. 갑자기 왜 가져갔어? 이걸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 도아는 도아 것도 맞추려고 해봐야지. 어떤 거 맞춰볼 거야?
이렇게 하면 어때? 이렇게. <laughs> 이거 어때?
<laughs> 이거는 규칙이 아니라고요. 그러면 도아 맘대로 올려봐.
<laughs>
도아가 올리고 싶은 대로 올려봐. 귀엽게.
내가 이렇게 해서, 아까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응. 응. 오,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까 정을 만든 거야.
성을 만든 거야?
응, 봐봐.
응. 성을 만든 거야?
이렇게. 똑같이 완성.
완성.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아빠랑 이제 시합합니다.
네.
도아는 이렇게 성공시키면은 찰칵하고 이걸 성공하는 거예요. 아빠는 이렇게 4개 할 거야. 자, 준비. 누가 먼저 할까?
내가.
야, 아빠가 많으니까 아빠 먼저 할게. 그래, 너 먼저 해, 너 먼저 해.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이거.
그래, 그거.
아빠 먼저.
아빠는, 이거.
이거 내 건데.
아니야, 같이 하는 거야. 누구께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내 거는 이거랑 이거랑 있는데.
이게 서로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아빠는 아빠 거 깨는 거고, 도아는 도아 거 깨는 거야.
그런데 난 이거 있는데.
<laughs> 그러면 이거 치워버려도 돼. 아니, 다 지울 순 없고, 하나만 지울 수 있어, 하나만.
아니, 봐봐. 이거랑 이거랑 이거야.
너는 그걸 해야 되지. 근데 아빠 거 봐봐. 아빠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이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아빠는 이걸 깨려고 이걸 올렸단 말이야.
나는 이거 올리라고. 아빠 봐봐.
응.
이거랑 이거랑 이거야.
그러니까 목표가 다른 거라니까.
나 이거.
그거는 놔둬야지. 도아야, 봐봐.
이거.
알았어. 그럼 아빠 이거 안 할게. 다른 거 할게. 기다려봐. 완전 알겠네. 자, 그러면 아빠는 이거 올릴게, 이거. 자, 건도 차례.
비. 웨이볼. 찰칵.
너 찰칵이야?
응.
아니야, 얘가 아니잖아, 얘가.
이거.
아니. <laughs> 이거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면 찰칵이야. 아, 이번 차례는 안 돼. 하나씩만 할 수 있어. 알았지? 아빠 차례야. 아빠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올리면,
난 이걸 올려.
기다려, 기다려. 이제 아빠. 찰칵! 아빠는 이거 하나 성공.
응.
아빠 찰칵.
다른 걸로 다시 해.
아니, 그대로, 그대로. 도아야. 만약에 이제 너는 뭘 해야 돼?
난 이거 할 건데.
너 이거 할 거지?
응.
그럼 뭐 남았어, 뭐? 없어. 얘는 있고, 얘도 있어, 없어?
펭귄이 있어.
그럼 얘 남았지? 얘 어디 있어, 지금?
응.
그지? 걔를 조심히 위로 올리면 너도 찰칵할 수 있어. 걔를 조심히. 우와! 성공! 그럼 뭐야? <laughs> 그렇지.
찰칵.
좋아, 이거 성공! 아빠는 그러면 이 친구를, 아, 아빠 탈락! 이렇게 떨어뜨리면 탈락.
탈락.
삐. 아빠 한 번만 봐줘.
아빠, 엄마, 아빠가 탈락이에요.
응. 아빠 한 번만 봐줘. 그렇지. 그 다음에 아빠는 이거, 아빠는 이제 접시 돌리고 있는 친구.
난 이거 친구 있어.
이렇게 하면
탈락. 예! 그 다음 내가 이거. 예!
<laughs> 맞아. 도아 win! 와, 도아 두 개 다 찰칵해버렸어요.
이렇게 빨리?
예.
엄마, 나 예예요. 탈락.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었는지 기억나요, 우리 도아?
네.
자,
왜 도아야고 그랬어?
그러면 뭐라 그래?
건도아야고 그래야지.
<laughs> 아이, 도아나 건도아나 똑같아.